빅폭탄 각이 나왔어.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 빅폭탄 맞으면 역전 가능합니다.
꽃을 통해서 돌아왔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제가 핸드가 털렸는데 저는 필드에 카드가 6장이 나와있죠. 그러니까 제가 카드가 더 적은 게 아닙니다. 상대는 카드 6장, 나는 카드 7장으로 보셔야 돼요. 상대 핸드에 4장 있고 필드에 2장 있죠. 저는 필드에 6장 있고 핸드에 1장 있고 제가 카드가 더 많은 거예요. 그리고 전사가 사제보다 지금 카드 많은 이유는 드로우를 몇 장 받기 때문에가 아니라 드로우는 사제가 맞죠. 보통 사제 냈으니까. 필드를 먼저 잡았기 때문에 결국 카드가 더 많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교도 지도자와 하늘빛 비룡과 전리품 수집가와 격돌 이것까지가 드로우 카드인데 얘네 하나도 안 나오지 않았나요? 전리품 나왔나? 하나도 안 나왔죠, 이번 판에. 하나도 안 나왔는데 노원발명가 얘도 안 나왔죠. 이번 판에 제가 드로우를 본 게 없어요. 근데 사제보다 제가 핸드가 많았죠. 필드 잡았고 그냥 쉽게 이겼죠. 그게 드로우 이론이 틀렸다라는 증거예요. 여기에는 반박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냥 무조건 필드가 핸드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드로우가 몇 장이냐를 안 따지는 겁니다. 아라시 저는 조금 더 좋다고 봐요. 투기장에서는 죽발보다 아라시가 조금 더 좋다고 봅니다. 그 카드의 교환 효율이. 둘 다 서린보다 좋은 카드예요. 이글도끼가 아라시보다 조금 더 좋다고 보고.
가로시, 그 상대는 안두인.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아라시가 서린보다 좋은 이유는 교환 효율이 더 좋고 낸턴에 바로 활용할 수 있어서. 서린은 랩터를 만났을 때 내면은 좋습니다. 서린이 랩터 끊고도 4, 2면은 카드 한 장값 남죠. 공짜네 하고 냈어. 근데 상대가 랩터에 드워프 더해. 그러면은 게임 터지죠. 랩터랑 서린이랑 1대1로 교환되고 상대 4-4 충원. 근데 아라시의 경우는 그럴 때 그냥 아라시 내고 랩터를 끊어버리면은 공짜로 영웅으로 랩터 끄는 건 공짜죠. 랩터 하나 공짜로 잡았으니까 1드로우, 도끼 하나 남아있고 요거 자체가 공채 3, 4면 카드 한 장값. 그런 점 때문에 보통 항상 서린보다 우선적으로 픽해야 돼요.
그러니까 꼭 랩터 때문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만큼 아라시의 저 이 무기가 투기장에서는 끄는 카드가 많다는 거예요. 컨스에서는 서로 좋은 효율의 하수인들을 쓰다 보니까 아라시로 이 무기 딱 줘봤자 요걸로 쳐봤자 잘 안 죽어. 상대 하수들이 잘 안 죽죠. 근데 투기장은 랩터가 활약하고 최2 하수들이 그 컨스보다 훨씬 많습니다. 카드 교환 효율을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투기장에서는 폭풍도끼도 서린보다 좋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02로 끊을 게 많아. 투기장은 어차피 많아. 컨스는 거의 없어. 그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데스윙이랑 비할 수가 없다니까. 데스윙은 쓸데가 없어요. 랩터가 더 좋은 걸 아셔야 돼요. 그거를 나는 용납 못해. 나는 끝까지 데스윙이 더 좋다고 우기시면은 기량이 상승을 안 하세요. 그분만 손해야. 지금 데스윙 있으면은 어디다 써? 아까 저 사제 이긴 판도 데스윙 있으면은 아무 무쓸모 쓸데도 없는 거예요. 요것도 서리는 내고 다음 턴에 잡겠다면 변수가 적용되겠죠. 빗정한테 내면여정, 아니 이거 뭐죠? 천상정신 걸어줄 수 있고, 천보 그 권능보호막 걸어줄 수 있고. 그게 지금 제가 아까 말한 아라시가 서린보다 좋은 이유가 나왔어요. 아라시가 있기 때문에 끊을 수가 있죠. 근데 요거 두 개는 다 박아야겠는데. 요거 두 개 안 박는 방법이 있죠. 요거를 먼저 치고 요거를 치고. 이게 내 카드를 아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나는 핸드가 부족하더라 하는 게 이런 식으로 교환을 최대한 꼼꼼히 안 했을 때 요거 카드 한 장 값인데 그냥 이렇게 막 줘버리고, 그래 놓고서 이제 핸드 부족하네? 드로우 이교도로 새로 보겠다. 그러다 보니까 드로우가 좋은 건 줄 알지, 교환의 효율을 제일 신경 쓰면은 드로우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교도 2드로우 정리 가능하고 그냥 호랑이 내는 거 가능하고.
글쎄, 룩타 로갈. 선택해야 한다.
다 정리하고 호랑이보단 이쪽이 좀 나아요. 그러니까 이교도로 다 정리하고 4일만 남기고 2드로우 보는 거랑 지금 이거 저 두 개 중에서 하나만 고르면 돼요. 방금 상황은. 그러니까 저는 4일 공치 하나 놔두는 거는 필드가 약하다고 봐서 차라리 이렇게 한 거고. 그 할아버지 나왔죠. 요거를 잡아주고 요거를 힐해주고 이거 잡아주고. 다 정리하고 호랑이는 다 정리를 하려면은 나도 하수 둘이고 상대도 하수 둘인데 너무 허수아비 골렘을 도와주는 느낌이 있었어요. 이제 스톰윈드를 내서
도민주의 힘을 보아라.
더 별 볼일 없는 거를 요거랑 바꿔주고. 그러면 요거를 살려두면은 얘가 죽고 요거를 잡았다가는 상대 하수를 한 번 더 쓸 기회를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요거를 잡습니다. 직공은 아닌 게 내가 불리한 상황이 아니잖아요. 필드도 내가 더 막강하고 상대 핸드랑 내 핸드도 별 차이 없죠.
거기서 써라 머저리들아.
그러니까 상대 카드를 다 끊어도 되기 때문에 직공은 무리수예요. 직공 하실 필요 없습니다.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요.
뿔엄니한테 까불지 마.
많이 나오네. 투기장 코브라 좋죠.
저거를 잡아주는 이유는 여기서 2% 공격력 변수를 작용하는 애가 제가 유일하죠. 그래서 쟤를 잡아준 거고, 지금 10턴에 딱 정배면은 무서운데 상대 카드 한 장 남았고 한 장 들어. 지금 9턴이니까 아직은 여유 있어요. 심폭을 쓰겠다. 여기서도 심폭을 써도 상대 핸드가 저보다 얇죠. 내가 돌 주워오거나 호랑이 막 굴렸더니 다 죽었어. 나 망했네. 그게 아니라 상대 핸드 한 장 남았고 요거는 언제든지 잡을 수 있는 거고, 제 쪽엔 공채 더 좋은 것들 많죠. 그러니까 필드에 있는 카드와 핸드에 있는 카드 개수를 보고 누가 유리한지를 점칠 수 있으셔야 돼요. 그 방법을 아셔야 돼요. 제가 절대로 불리한 판이 아닙니다. 여기서 정배를 쓰면은 제가 조금은 불리해질 수도 있는데, 정배를 쓰면은 카드 한 장 써서 상대 거 하나 죽였고 내 거 하나 생겼으니까 두 장 번 거죠. 이러면은 이제 낼 수 있을 때 많이 내는 게 좋아요. 먼저 필드 잡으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혹시 뭐 막 다 냈다가 정배기술자 당하면 어떡해요? 뭐 그거 뭐죠? 비폭탄 당하면 맞으면 어떡해요? 막 이러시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먼저 낼 수 있을 때 막 내면 그냥 이기는 게임이에요.
피와 약탈.
계속 공짜로 잡을 수 있는 거니까 영웅 치는 게 아니라 저렇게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광역이 중요한 게 아니고 드로우가 중요한 게 아니란 게 이번 판도 나왔죠. 이번 판을 보고 광역이 중요하다, 드로우가 중요하다 이런 소리 하시는 분들은 투기장을 아예 하시면 안 돼요. 그분들은 학습을 통해서도 그러니까 성과가 없는 분들이니까 그냥 랭크 하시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광역이랑 그 드로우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필드가 항상 제일 중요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살아서든 죽어든 우리와 함께. 이봐, 그건 내 거라고.
이제 드로우 하는데 지금 드로우하고 안 하고랑 관계가 없습니다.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이미 내가 필드 다 잡아놓은 판이기 때문에 드로우를 하는 거죠. 필드가 항상 제일 중요해요.
실버문은 지지 않는
그러니까 데스윙을 지금 뽑으면은 지금 킬가 안 나오죠. 8, 11, 15, 19, 22. 제가 집니다. 상대가 데스윙이 덱에 있고 뽑으면 지는데 15장 남았고, 그러니까 데스윙을 자기가 원할 때 뽑을 수 있으면 데스윙이 랩터보다 좋고 이 게임에서 제일 좋아요. 데스윙이 안 좋은 카드인 이유는 필요할 때 과연 내 핸드에 들어오는가, 그리고 필요 없을 때 내 핸드에 들어올 때도 있더라. 그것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루카 로가!
근데 이제는 데스윙 나와도 제가 이길 것 같죠? 아, 그러고 보니까 영웅 칠 걸 그랬네. 마무리 일격 있고. 그러니까 데스윙이 랩터보다 좋은 카드가 아니란 걸 아셔야 돼요. 그게 제일 기초적인 거야. 왜 데스윙이 랩터보다 좋지 않는 거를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더 앞단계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진도를 못 나가.
괜찮을까?
미니카 안 좋아요. 랩터가 엄청 활약하는 게 투기장이라고 그랬죠. 수습생, 단검곡예사, 산성 늪새 그냥 보이는 대로 계속 픽합니다. 근데 그걸 집으면 어떡해요? 그게 나오면은 컨스가 차라리 쓰는 각이 있어요. 저는 대회에서도 그 카드를 써본 일이 있고, 컨스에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덱을 만들기 때문에 얘가 언제 드로우 될지는 어차피 모르는 거고, 얘가 드로우 됐을 때 그래도 보편적으로 내가 더 혜택을 받겠다 라고 덱을 구성할 수가 있어요.
이건 어떨까?
이체를 견딘다든지 미치광이 과학자랑 비밀을 써서 맞고 죽어도 비밀이 걸리는 식으로 혜택을 만들 수가 있는데, 투기장은 이교도 지도자도 있고 그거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거, 결국 공채도 어차피 전쟁 골렘이랑 같고 투기장에서는 정말 안 좋은 게 맞습니다. 전쟁 골렘보다 안 좋죠. 전설 등급인데.
빨리 선택해야 하는 이건 어떨까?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일단 8승했죠. 광역에 대해서도 이 부분을 분명히 정의를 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 광역이라는 게 이것도 광역이고 이것도 광역인데 능력은 다르죠. 그래서 저는 광역이 몇 장이냐는 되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기둥은 불기둥이어서 좋은 거지 이게 광역이어서 좋은 카드다라고 하면은 그건 잘못 표현하신 거예요. 불기둥에 대해 정의하시오. 시험 문제 딱 나왔어. 광역이어서. 그분은 틀린 거예요. 정답은 이게 불기둥이어서 좋은 거지 4뎀을 주기 때문에 좋은 거지 광역이어서가 아닙니다. 그러면 불기둥이 없는 법사들은 이 카드라도 집어야지. 이것도 광역인데.
예전에 안겨님이 방송을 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안겨님이 주술사를 픽해 골라가지고 픽을 막 하셨어. 아프리카에서 방송하는 안겨님이라고 계신데, 그분이 이제 주술사로 덱을 구성을 이제 다 했어. 막 짜자자작 했어. 근데 이제 30장 다 집었잖아. 그러면 이제 그분은 청자도 많고 이제 아프리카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덱에 대한 얘기를 하죠. 사람들이 덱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이게 없었어, 그 덱에. 이 덱은 광역이 없으니까 7승 이상은 힘들겠네요. 딱 이제 전문가분 나오셨어요. 투기장 전문가분. 이 덱은 광역이 없으니까 범폭, 광역. 근데 그 덱에 불행히도 갈래번개가 있었어. 이거는 광역 아닌가요? 이거는 광역 아니라고 쳐. 이거는 광역 아니라고 치죠. 뭐 도대체 광역의 기준이 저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둘한테 2점 주는데 그거는 광역이 아닌가 봐. 뭐 더블 뭐가 있나요? 광역 말고 다른 표현 있나? 두 마리 뭐 둘둘 치킨인가요 이거는? 아무튼 갈래번개가 있는 덱인데 이 덱은 광역이 없으니까 7승 이상 힘들겠네요. 그러면은 주술사는 일단 이게 희귀 등급이고, 주술사를 고른 모든 투기장은 결국 번개 폭풍이 덱에 없으면은 7승 이상은 힘들고, 힘들면 가능은 하단 건가요? 힘들다고 표현하셨으니까 그분이. 그러면은 뭐 12승은 불가능하겠지 적어도. 범폭이 없는 덱은 일단 7승 이상은 주술사는 힘들어. 그럼 주술사가 투기장에서 제일 구린 직업이겠죠. 전사를 보죠. 전사가 제가 제일 안 좋은 직업이라고 평가를 드렸는데, 요거 광역이고 요거 광역이죠. 그러면은 소용돌이랑 난투 없는 전사는 7승 이상은 힘든가요? 제 덱을 보죠. 여기서 뭐가 광역이죠? 저렙이 적으면 광역의 효율이 약간은 높아집니다. 근데 그거는 이거 지금 미리천님이 말씀하신 거, 저렙이 적으면 광역의 효율이 높아지는 거는 정답이기도 하고 오답이기도 해요. 저렙이 적을 때 광역의 효율이 일단 분명히 좋아집니다. 내가 초반에 못 내고 상대는 막 내니까 그때 광역으로 먹으면 되겠죠. 근데 그거는 정말 어쩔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애초에 저렙이 안 적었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광역의 힘을 더 극대화시키기 때문에 저렙을 조금 짓겠다? 그리고 이제 실전에서 상대가 막 깔아. 내가 광역으로 쓸어버리겠다. 그게 내 핸드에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저렙이 적을수록 고렙이 많을수록 이제 상대가 막 냈을 때 광역으로 처리하고 고렙으로 다시 필드 역전하고 그 계열 노리기가 더 쉽긴 한데, 그거는 정석이 아니에요. 그냥 아니면은 저렙이 진짜 말도 안 되는 확률로 투기장 픽하는데 저렙이 계속 안 나왔다. 그래서 너무 고코스타 많아지면 그거는 그냥 그분은 운이 없는 거고, 웬만해서는 사실 저고를 충분히 픽할 기회가 있잖아요. 그것들을 안 짚고 광역으로 대처할 수가 없는 게, 제가 아까 법사 불기둥 쓰기 전에 제가 이겼다고 말씀드렸죠. 2턴에 단검곡에서한테 화작 썼을 때.
그거예요. 불기둥이 아무리 빨리 써도 7턴이고 내 핸드에 들어와야 되고, 심지어 생명점 5점 이상은 못 죽여. 불기둥을 딱 쓴다고 필드에 있는 모든 하수를 무조건 죽이는 게 아니에요. 황천은 무조건 죽이는데 내 것도 죽이는 게 문제고. 그리고 또 중매는 발동되죠. 벌목기 같은 거. 그러니까 그렇게 위험하게 하시면 안 돼요. 안정적으로 정석적으로 덱을 짜셔야지. 지금 2덱 광역 죽발이요? 네, 2덱 광역이 죽발이 유일한 것 같아요. 2덱 아무리 봐도 광역이 없고 당공국에서가 광역은 아니죠. 죽발이랑 정신나간 폭격수인데 제가 오늘 죽발에 중매를 발동시킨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8승 1패 할 동안 죽발은 잘 나오지도 않았고 중매 발동시킨 적이 없어요. 그러면 주술사는 광역이 없으면 7승 이상은 힘들고 전사는 광역이 없어도 8승 1패는 하나요? 그러니까 광역과 드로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네, 고코가 너무 없으면 후진 거죠. 만약에 저코가 너무 없는 덱이랑 고코가 너무 없는 덱이랑 뭐가 더 후진가요? 평균적으로 고코가 너무 없는 덱이 더 망deck입니다. 차라리 저코가 없는 게 나아. 저 과금 4,000원 했어요. 투기장 못 들어갈 때 투기장 들어가려고 2,000원, 2,000원.
가로시, 그 상대는 제이라.
후회하게 해드리죠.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게임 많이 하면 모입니다. 지금은 이런 게 들어올 거라는 확률이 있었던 건 아니고 들어올 확률이 충분히 있다고 봤어요. 이번 턴 드로우와 다음 턴 드로우까지 2코 하나만 찾으면 되고, 안 들어올 수도 있는데 그래도 차라리 요거랑 요거 들고 시작하는 게 더 안전하겠다라고까지 생각한 거고, 이래서 후턴이 더 좋은 겁니다. 저는 좀 운이 좋아서 지금 전리품 나갈 수 있는 거고, 무조건 투기장은 후턴빨 게임입니다. 주문보다 하수인을 짓고 가고 그런 거는 없어요. 근데 얼음화살보단 보통 랩터 짓고 가는 게 낫겠죠. 얼음화살은 나중에 바로 3댐 필요할 때 쓰는 거고, 랩터는 2턴에 나가는 게 베스트니까. 아라시 들고 가는 이유가 그러니까 4턴에 나가는 게 베스트니까. 아라시를 10턴 이후에 써도 충분히 좋은데 10턴 이후에 쓰면은 요 도끼로, 이 무기 도끼로 상대 하수를 잘 못 끊을 수도 있어요. 막 상대가 돌주먹 굴리고 있고 그럴 때 아라시 나오면은. 근데 4턴에 아라시가 나가면은
이젠 뭘 할까?
4턴에 아라시가 나가면은 웬만해서는 무기로 적어도 하수 하나는 공짜로 잡습니다. 저 코드를 많이 잡을 수 있는데 저 코드를 잡으려면 최대한 빨리 나가야겠죠.
십자군을 위하여!
나는 아침형 인간이야. 자, 육사로가
함께하거나 죽어라.
입찰해도 될까?
다 정리해야 돼요.
루타로가
아라시가 렉이 잘 안 보이는 이유는 컨센은 모든 유저들이 원하는 대로 덱을 만들 수가 있죠. 원하는 대로 덱을 만들다 보니까 기왕이면 더 좋은 하수를 되게 많이 넣게 되고 투기장보다. 그러다 보면은 좋은 하수의 기준이 결국 잘 안 죽는 하수인이거나 뭐 그런 기준이잖아요.
리치왕을 위하여.
그래서 아라시의 저 이 도끼가 지금 저는 토큰 2개 끊었는데 전리품 하나 끊고 토큰 하나 끊었죠. 이런 식으로 아무튼 필드에 큰 도움을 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상대는 발드로 돌리고 있는데 나는 아라시 돌리면은 2뎀 입혀도 끄떡도 안 하죠.
글쎄.
잘 죽어. 우리와 함께.
이제 6턴이고 상대 불기둥각 볼 때 5거나 호랑이만 충원해도 그만이죠.
택배 왔어요.
오, 저건 좋네요. 근데 또 1 들어오졌어요. 여기서는 이제 네, 뭐 이 정도. 다른 방법은 비룡 격돌로 그냥 3-3 잡고 내분 아끼기. 근데 비룡 격돌하면은 불기둥 맞고 죽긴 하니까 뭐 죽어도 되긴 해 솔직히. 상대 그냥 7코스트 다 쓰는 거고 나 핸드 드로우 많이 받고. 근데 이쪽에 페이드에 더 좋죠. 지금 8댐 있으니까 13댐까지 들어가고. 좋은 하수 있는데 서린이나 센진급은 아니에요. 공채가 안 좋아서. 그거는 망한 거죠 뭐. 그러니까 1피라도 남은 하수는 계속 활용할 수 있고 그걸 잡을 수단이 없으면은 망한 겁니다 그거는. 지금은 무리하지 말고 5가 먼저 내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한 게 지금 요거를 막을 제일 좋은 수단이 법사는 불기둥이고 불기둥 쓰고 하나까지 잡으면은 킬각이 이미 나왔죠. 3댐만 있으면 킬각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막 직딜 한 거예요. 아, 근데 힐카드 찾았어.
난 아직인데.
네, 저건 예상 밖이죠. 예상 밖이라기보다는 운빨의 요소가 너무 심한 게임이라서 어느 정도는 감수해야 돼요. 일단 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피와 약탈.
여기 들어갔으면 그냥 박으면 되는데 얘는 잡아야 돼요. 어차피 매 턴마다 힐 되니까.
자비란 없다.
이제 불기둥 각은 나왔는데 저는 아직도 2장 더 남아있고 얘가 또 들어오고 매 턴마다 한 장 들어오고 그러면서 이제 또 죽발 찾아도 되고. 아직은 전사가 무조건 유리한 상황이죠. 불기둥을 쓴다는 건 7코스트나 쓰기 때문에 2코스트밖에 안 남아. 지금 또 어쩔 수 없이 화염구 빼죠. 쟤는 마격으로 잡아도 돼요. 지금 양변이니 화염구니 그냥 막 다 뺐죠. 그러니까 기본이 안 받쳐주면 이렇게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아까도 화염구 막 본체에다 그냥 2대 쓰고 나가던지 화염구 다 정리하는데 쓰고도 법사가 졌죠. 지금 법사를 되게 많이 만나는데 이게 왜 움직였지? 카메라 좀.
이젠
화염구나 양변이 안 좋은 카드여서가 아니라 기본에 충실한 픽을 안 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하수가 나갈 수 있을 때 나가야 됩니다. 투기장은.
결국 양변을 누구랑 썼죠? 전쟁 노래 사용관이랑 1대1로 바꾸는 것도 문제인데 화장만 안 남아가지고 결국 5거 1피 남은 거랑 또 교환이 됐죠. 그러니까 변이를 카드 한 장 값으로 못 쓴 거예요. 제가 모든 카드를 카드 한 장 값 이상으로 쓸 때 이긴다고 말씀드렸죠. 변이를 카드 한 장 값으로 못 쓴 겁니다, 이건.
우리 엄니한테 까불지 마.
아니요, 아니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잘했어요.
네, 전사는 영능이 없는 직업이에요. 전사는 영능의 혜택을 사실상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저는 영능 떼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전사가 제일 안 좋은 직업인 이유가 그거고, 전사로 구승할 수도 있죠. 구승할 수 없는 직업에는 나도 안 고르지. 제일 꼴인 직업이긴 하죠. 가령 법사의 이제 요게 초록색 카드들이 자기 전용 카드이죠. 그러니까 다른 직업들도 이런 식으로 제가 다 만들었어요. 최상